Hippcron 10.26인치 CarPlay 안드로이드 자동 자동차 라디오는 최신 기술을 담은 멀티미디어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해상도 IPS 터치스크린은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덕분에 운전 중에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AUX와 USB 지원으로 다양한 기기와 연결이 가능하고 후방 카메라 지원은 안전한 주행을 돕습니다. 무엇보다도 CarPlay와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은 스마트폰과의 완벽한 통합을 이루어 드라이빙을 더욱 즐겁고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800g의 가벼운 무게와 대시 배치 디자인 덕분에 설치도 간편합니다. 새로운 차원의 드라이빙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은 강력 추천합니다. 이 범용 7인치 자동차 라디오 비디오 플레이어는 정말 혁신적입니다. 애플 CarPlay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다양한 스마트폰과의 호환성이 뛰어나며 직관적인 터치스크린 덕분에 운전 중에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1024 곱하기 600 해상도의 선명한 화면은 모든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생생하게 즐길 수 있게 해주며 대시보드에 완벽하게 장착되어 깔끔한 인테리어를 유지합니다. 가벼운 무게 600g으로 설치도 간편하며 다양한 차량 모델에 적합해 호환성 걱정이 없습니다. 스마트한 운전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10.26인치 4K CarPlay 자동차 스마트 스크린은 정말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이 멀티미디어 비디오 플레이어는 애플과 안드로이드 모두에 호환되어 모든 운전자의 취향을 만족시킵니다. 대시보드에 완벽하게 배치되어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들은 화질의 선명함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의 극찬을 아끼지 않으며 무선 CarPlay 기능 덕분에 연결이 간편하다는 점이 특히 매력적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음악 감상이나 내비게이션 사용이 한층 즐거워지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모든 자동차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